각 분야의 최고의 전설. 레전드 등의 수식어를 갖고 계신 분들을 모셨습니다 신들의 잔치입니다. 무서워요. 그리고. 오늘 누구 안에 은퇴하는 거야? 구력을 맛보여 드리겠습니다. 가 아! 아! 춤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흘리면 안 됩니다 제가 한명한명 한명 제거해 드릴게요 수로다 다른 만시인가요 설레게 만들어서 노래 못 부르게 I love you 아! 엄청 <laughs> 좋아